안녕하세요. 천안 길 디자인 미술학원 우리쌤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제 미술을 처음 접하는 친구들, 아니면 미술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 친구들, 아니면은 미술을 하고 있는데 조금 물감에 대해서 궁금했었던 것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낱낱이 파헤쳐보자 라고 해서 이번 시간을 준비를 했고요. 제가 가지고 온 물감은 바로 요거 패스 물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특별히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요걸 한번 개봉을 해보고 한번 여기 안에 있는 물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얘를 뜯어봤는데 이렇게 컬러 지표가 있네요. 패스 물감에 있는 48색에 있는 컬러 칩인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물감 같은 거 이름은 외우는 건 필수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참고하면서 이제 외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두둥두둥 물감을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뻑뻑해서 새 거는 잘 안 열리더라고요. 여기 지금 보면 투명함과 불투명함이 동시에 표현 가능한 디자인 컬러 패스 물감. 여기에도 이렇게 컬러 지표가 이렇게 있네요. 컬러 지표가 이렇게 있네요. 뒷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카탈로그를 정말 잘 만들었네요. 예쁘게. 제가 개인적으로 울트라마린 이런 블루 계열을 좋아하는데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물감이 이렇게 쫙 있네요. 물감의 순서는 어떻게 놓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1층 이렇게 보여주고 2층을 한번 열어보면 이게 이렇게 같이 열어야 되는데 2층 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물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2층은 순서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1층에 있는 친구부터 한번 다시 볼까요? 이렇게 놓을게요. 우선은 여기 쪽부터 설명을 하면 지금 보면은 crimson이라고 쓰여 있어요. 이렇게 alizarin crimson. 보통 이제 SWC 물감에는 crimson lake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crimson 컬러가 있고 레드 계열이 쭉 있네요. 우선은 여기 있는 순서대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 레드 같은 경우에는 좀 살짝 형광색이 강합니다. 이 bright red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는 vermilion하고 컬러를 좀 혼색시켜줘서 레드 계열을 쓸 때 조금만 더 단단한 느낌으로 조금 써주거든요. 그래서 bright red하고 vermilion은 항상 저는 늘 짝꿍으로 써요. 그래서 요 두 컬러는 그렇고, 이 레드 계열에서 넘어가는 어둠이 이제 permanent red하고 permanent red입니다. Permanent red. 조금 더 레드 색깔이 진하죠? 저는 permanent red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은 SWC 같은 경우에는 레드 계열 좀 처음에 바를 때는 되게 레드 레드하고 예쁘게 나오는데 마르고 나면은 엄청 탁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이 패스 permanent red를 사랑합니다. 그 다음에 어둠으로 갈 때는 이 crimson red를 쓰기는 하는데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brown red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브라운 계열 2층으로 가서 브라운 여기 있었어요. Brown red. 이렇게 두 개를 혼색해서 많이 씁니다. 말씀드리면 패스는 crimson이 별로예요. 기름기가 조금 많아서 저는 crimson 같은 경우에는 알파 포스터 물감에 있는 crimson을 더 선호하긴 합니다. 그래서 알파 포스터 물감 가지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crimson은 알파로 써라 라고 하고, 그래서 더더욱 저는 brown red랑 패스 물감 같은 경우에는 섞어서 쓰는 것 같아요. 레드 계열 할 때는 이 crimson하고 brown red를 섞어가지고 좀 레드 계열을 표현을 하면은 훨씬 더 덩어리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레드 할 때는 어둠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옐로우 계열을 가게 되면은 옐로우를 할 때는 저는 두 가지 표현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예를 들면은 비슷해요. 우선 비슷해요. 옐로우 계열로 빠져서 어둠으로 가는 게 있고 오렌지까지 써줘서 어둠으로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우선 이 레몬 옐로우, 얘도 굉장히 형광입니다. 너무 형광은 제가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이 레몬 옐로우에다가 요 permanent yellow를 섞어서 써줍니다. 레몬 옐로우가 좀 강하게 보여지는 느낌을 원하면은 레몬 옐로우를 좀 많이 하기도 하고, 아니면 퍼머넌트가 조금 강하게 보여줬으면 좋겠다 하면은 요 permanent yellow를 좀 더 강하게 써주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쓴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원색, 요 딥입니다. 딥 컬러. 요 딥까지 써주고, 옐로우 같은 경우에 그냥 옐로우 개체처럼 내어주고 싶을 때는 저는 바로 오커 계열로 넘어갑니다. 이 옐로우를 써주고 오렌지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ochre raw umber, 이렇게 요런 ochre raw umber 계열을 써줘가지고 노란색의 어둠의 덩어리를 탄탄하게 만들어주죠. 이렇게 yellow ochre하고 raw umber를 써주고 그 다음 어둠은 당연히 burnt umber입니다. Burnt umber. Yellow 같은 경우에는 너무 탁하게 원하시지 않다면 raw umber까지 쓰고, 저는 대비 효과를 좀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burnt umber까지 좀 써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yellow를 써주는데 약간 이런 오렌지 계열까지 가졌을 때는 저는 어떻게 가냐면 아까 전에 오커 계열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요 burnt sienna brown red가 한 번 더 나와요. 요 burnt sienna하고 brown red를 써줍니다. 그래서 yellow 계열 같은 경우에 색을 쓸 때는 요런 식으로 조금 색을 써주면 훨씬 더 좋다라는 점. 이렇게 가고 다시 위쪽으로 조금 넘어갈게요. 저는 그린 계열을 쓸 때는 이 linden green이라는 컬러랑 lemon yellow랑 두 개를 섞어줍니다. 이 그린 계열 같은 경우에.
린덴.
왜냐하면 요걸 왜 섞어주냐면은 lemon yellow는 너무 형광이기 때문에 이 linden green을 조금 살짝 타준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바로 후커스를 살짝 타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냥 바로. 그래도 아주 살짝씩 타주면서 후커스 방향으로 빼주는 게 나뭇잎 표현하는 거나 초록색 개체를 표현할 때 굉장히 좋고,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은 저는 이 linden green인데 약간 이 linden green 같은 경우에는 안료가 화이트가 조금 섞여있는 안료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조금 보게 되면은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죠. 요렇게. 그래서 이거는 투명하지 않다라는 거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잘 써주셔야 돼요. 여기에다가 후커스를 계속 타면은 채도가 낮아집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금 연습이 필요한 컬러고, 그 후에 올리브 계열이나 greenish yellow 같은 경우에 느낌을 써줄 때가 있어요. 이렇게 브라운 계열이 이미 섞여져서 나오는 색깔이죠. 올리브하고 greenish green. 그 다음에 viridian 같은 경우에는 좀 색감이 세요. Viridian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는 viridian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안 쓰는데, 만약에 예를 들면 여기에서 이 Compose Blue하고 Cobalt Green이 있어요. Compose Blue하고 Cobalt Green, 요 색감의 틴트 계열로 빠지는 게 이제 나올 수가 있거든요. 문제 출제. 그럴 때 저는 Viridian을 써주거든요. 이 두 가지 컬러의 계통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요 Viridian하고 요 Cerulean 혹은 Peacock Green, 이 Viridian하고 Cerulean을 섞어주면은 아까 Compose Blue하고 Cobalt Green처럼 비슷한 컬러의 색상의 어둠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개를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Shadow Green 같은 경우에는 그린 계열의 어둠이기 때문에 어둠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blue gray도 틴트 계열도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이 blue gray 같은 경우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는데 유리 같은 경우에 조금 너무 그냥 gray 느낌 말고 좀 푸른색 느낌 나는 유리 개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럴 때는 blue gray를 저는 항상 타주거든요. 그래서 얘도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계열로 넘어가면은 이 파란색 계열 같은 경우에 보면은 여기에 Peacock Green이 좀 더 밝은 컬러고요. Cerulean이 조금 더 어두운 컬러입니다. 그래서 Peacock Green하고 Cerulean 차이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Prussian Indigo, 이렇게 Prussian Indigo 이렇게 해서 어둠으로 나가게 되고, 저는 여기 이 컬러 요거 울트라마린, 저는 이거 되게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나중에 바카스평 해서 할 건데 요 색을 굉장히 많이 쓸 겁니다. 이 울트라마린 정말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것도 파란색 계열 쨍한 거 나타낼 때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브라운 계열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드렸고, 브라운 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써주고 반다이크 세피아 이렇게 해서 어둠을 넣어주면 되고, 지금 여기에 보게 되면은 저는 이 핑크 컬러는 안 써요. 저는 요거는 좀 잘 안 쓰고, 쓰게 되면은 좀 오페라를 씁니다. 저는 오페라. 오페라. 얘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은 이거 두 개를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Shell Pink랑 Brilliant Pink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Shell Pink 같은 경우에는 warm tone이 섞인 핑크라고 보시면 되고, Brilliant Pink는 cool tone이 섞인 핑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warm tone, cool tone 차이를 낼 때는 저는 Shell하고 Brilliant Pink를 좀 나눠서 쓰거든요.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는 얘 같은 경우에는 원색이나 어둠을 도대체 어떻게 넘어가야 되는지, 그래서 rose gold 하거나 할 때 굉장히 학생들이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할 때는 어떻게 가냐면, 저는 저는 요렇게 의외의 색깔이죠. 이 오페라랑 오렌지를 쓰게 됩니다. 굉장히 의외의 컬러죠. 요 두 개를 섞어서 쓰면 쉘 핑크하고 brilliant pink가 다음 원색으로 넘어갈 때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써주고 그 다음 어떻게 쓰냐, 그 다음 어둠을 쓸 때는 이렇게 씁니다. Burnt umber하고 crimson. 이것도 의외의 조합일 거예요. Burnt umber하고 crimson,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섞어가지고 어둠을 주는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포스터 컬러 같은 경우에는 패스는 그냥 원색 쓰는 것도 정말 좋지만 색 혼합을 많이 쓰면은 정말 예쁘게 표현이 잘 되기 때문에 요 두 개 굉장히 괜찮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요게 또 중요하죠. 바이올렛 컬러 중에 요 두 개가 있는데 red violet하고 permanent violet. 이제 red viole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드 계열이 조금 섞여져 있고, permanent violet 같은 경우에는 좀 파란색이 섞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자기가 원하는 거 부분 하면서 원하는 컬러 쓰면서 할 때 되게 용이하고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거는 이제 물감을 소개를 드렸는데 좀 유용하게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지금.
지금까지 천안 길 디자인 미술학원 우리쌤이었습니다. 안녕.